역함수가 존재하는 다항함수인 경우에는 이 조건은 만족해야 되고요. 역함수가 존재하는 다항함수인 경우에는 홀수차 함수여야 됩니다. 왜냐하면 증가만 하거나 감소만 해야 되니까. 이 얘기는 증가만 하는 홀수차 함수란 얘기입니다. 따라서 지금 미분한 것과 원함수와 미분한 것 뭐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 어찌되었든 이게 3차라는 얘기는 한 함수는 3차 함수고 한 함수는 1차 함수라는 얘기예요. 이걸 딱 봤을 때 이게 f 곱하기 g의 미분된 결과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요. 그때는 이 조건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fx 곱하기 gx의 곱의 미분의 결과를 쓰는 것보다는 둘 중에 하나는 1차 함수이고 둘 중에 하나는 3차 함수다. 그런 생각으로 문제를 접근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그래서 역함수가 존재하기 때문에 한 함수 형태는 최고차 계수가 1이라고 해서 이렇게 준 거예요. 한 함수는 이럴 것이고 또 다른 함수는 3차 함수일 것이다. 일반성을 잃지 않고 fx를 예로 두고 gx를 예로 둡시다. 자, 그러면은 1차 함수는 미분하면은 기울기만 남기 때문에 f도함수 0이 1이 돼요. 그러면 다른 함수의 0에서의 미분계수가 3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렇다면 여기서 상수항, 도함수의 상수항이 여기서 c니까 그래서 c가 3이다. 또한 역함수가 존재해야 되기 때문에 도함수죠. 이 도함수가 항상 0 이상이 돼야 되니까 이 경우에는 뭐 x축 위에 있으란 얘기고, 그러니까 판별식이 0 이하가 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b의 크기의 b의 존재 범위를 표시를 해줘야 되겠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 항등식을 비교 이제 찾아야 되니까, 비교해서 뭔가 찾아야 되니까, 자, 1차 함수를 미분하면은 기울기 최고차 계수밖에 안 남고, 그래서 gx 쓰고요. 그 다음에 f 냅두고 g 도함수를 씁니다. 이렇게 해서 x세제곱의 계수, 그 다음에 x제곱 계수는 6인 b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나요? 2b, 3a. 그래서 이렇게 쓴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1차 계수는 c3이라 했으니까 3과 3과 2ab 이렇게 나오죠. 그러면 ab 곱은 0이다라는 걸 알 수 있었고, a 플러스 b는 4라는 걸 알 수 있었고, 그 다음에 상수항을 보면 d 플러스 3a가 10이니까 뭐 이렇게 써놓습니다. 자, 이렇게 써놔요. 그런데 만약에 a가 0이라면 b가 4가 돼야 되잖아. A가 0이면 b가 4가 돼야 되고, b가 4면 조건에 모순나죠. 따라서 b가 0이 돼야 됩니다. B가 0이고 a가 4다. 그럼 a가 4면 d는 마이너스 2다. 이래서 두 함수 중에서 한 1차 함수는 이렇고 또 다른 3차 함수는 이렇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얘를 뭐 역함수라고 하든 뭘 하든 미분하면 어차피 1이니까 얘는 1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질문했던 large f 도함수 2, 이거는 계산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1이에요. 결국 얘만 계산할 수 있으면 돼요. 자, 그래서 얘의 역함수 gx라고 했을 때 gx의 2에서의 미분계수를 묻고 있으니까 그러면 역함수의 2에서 함수값을 k라고 두고 그럼 원래의 함수는 k, 2가 될 테니까 k를 집어넣어서 2가 나오는 걸 찾습니다. K를 집어넣어서 2가 나오는 걸 찾아요. 그래서 k를 집어넣어서 2가 나오는 걸 찾게 되는데 얘를 보면은 여기서 k가 1이 나오고, 그러니까 여기가 k 빼기 1에 k제곱에 이제 뭐가 되나, k 플러스 4가 되면 여기서는 실근이 안 나오니까 결국 k가 1이라는 걸 알 수 있었다. 즉 이 점이 1이라는 걸 알 수 있었으니 이 함수의 1에서의 미분계수를 뒤집으면 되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얘를 미분한 다음에 3x제곱 플러스 4니, 3x제곱 플러스 3이니까 1에서 미분계수는 6이죠. 따라서 2에서의 미분계수는 6분의 1이라고 우리는 찾을 수 있습니다.